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리틀 찐 TV입니다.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영화 알아맞추기를 한번 해볼게요. 영화 알아맞추기 배포금지, 뒤에 아무것도 안 써져 있고요. 영화 제목이 가려진 영화 포스터를 보고 그 영화 제목을 알아맞추는 게임입니다. 문제는 총 31문제입니다. 포스터가 잘 보일 것 같은 부분에서 포스터를 보고 제목을 알겠다 하면 문제를 맞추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영화 알아맞추기를 시작합니다. 게임 스타트. 뭐지? 여러분, 잠시만요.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곡괭이로 들어와서 렉 걸리네. 치우고 다시 들어가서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렉이 걸려 렉이 걸려 렉. 렉발이 걸려 렉발이 걸려. 그냥 마크에 들어왔어요. 렉 걸려서. 이거 포스터가 에이, 혹시 그거 같은데 명량 아닌가? 그거 있나? 재원 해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대포 이거 맞네. 뭐지? 국제시장? 응, 시장 같이 보였어. 맞아. 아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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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타. 이거 아바타. 파란색 아바타. 이건 뭐지? 뭐지? 범죄와의 전쟁? 이게 아니네. 도둑들인가? 도둑들? 도둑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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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들. 그래. 이 얼굴 보니까 뭔지는 모르겠는데.
7번 방의 선물. 아, 이게 몇 번 몇 번 이렇게 다른데 7번 방의 선물이었어요. 이건 뭐지? 뭐죠? 암살자, 암살자. 아니네. 뭐지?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찍자. 이거는 모르겠다. 비밀 조직? 역시 난 틀렸어. 아 뜨거, 아 뜨거. 암살이었구나, 암살. 이건 또 뭐야? 이거 나 영화 본 거 같은데. 아니네. 옛날 사람들? 변호인. 오, 찍었는데 맞았어? 이거는 어벤져스 아님? 어벤져스? 아닌가? 옆에 네로티비님이 있고요. 뭔 거 같아요?
어벤져스 같은데. 아니, 캡틴 아메리카 있으면 저거 바로 막 쳐요.
저는
아니.
어벤져스 아니면 그러면 이건가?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아, 저는 어벤져스.
이건 당연하다 했어.
엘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보자. 이거 엘사, 엘사, 엘사.
했어.
서린 겨울왕국이니까 겨울왕국. 이거 뭐지?
태양의 아니.
뭔 소리야? 영화야, 영화. 쓰나미. 아니고 마지막 해운대. 맞았어. 뭐지? 혹시 마션, 마션. 인터스텔라? 맞았어. 뭐지?
뭔, 아니.
이건 모르겠다, 진짜.
전,
검사외전. 뭐야 이건?
뭐지?
뭘까?
전 모르겠어요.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아, 이거.
김경민 저기요? 자, 비밀 열차?
네. 맛있게 먹을게요.
아닌데. 이거 설국열차인가? 이거 뭐지? 슈퍼맨인가? 이거 슈퍼맨.
슈퍼맨?
국가대표.
국가대표? 오,
맞아. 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하나씩 보면 되지 않을까?
터미터.
아니에요.
트랜스포머.
아니요. 어?
맞았다.
어?
아, 이거. 김수현 나오는.
아하, 그거.
영화 이름 모르겠는데. 와, 은밀하게 위대하게 였고. 이건 뭐지? 썬데이 7080? 벌써 아니고. 뭐지? 나의 보물. 이것도 아닌데. 헛. 그러면 써니? 와우. 이건 모르겠는데. 이곳에서 부는 바람. 태극기 휘날리며. 뭐지? 뭐지? 모르겠는데 잘. 이건 뭐지? 이건 있어. 2012년 건가? 맞군. 이건 뭐지? 뭐야 이건? 타이머? 아니. 콘택트. 이 중에서는 스페이스. 와, 이것도 아니라니. 뭐지?
현재 뭐지 이거는? 이렇게 링. 디센트. 맵 검색에서 JWP라고 쳐서 제가 만든 다른 맵들도 많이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알아맞추기가 끝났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보너스 문제 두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보너스 문제는 왼쪽에 있는 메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후러워츠. 방금 본 영화는 후러워츠라는 역대 관광 한 명을 기록한 영화입니다. 항공으로 하늘로.
창공. 방금 본 영화는 창공으로라는 역대 관광 25명 기록한 영화입니다. 영화 알아맞추기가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